그동안 요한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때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야, 이거 어쩌면 좋으니? 혼인잔치가 한창인데 포도주가 떨어졌구나. 어머니, 그게 저랑 무슨 상관입니까? 아직 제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한 예수님의 때에 대한 이야기가 요한복음 거의 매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기 위해서 오신 분이신데 마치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인 양 유대인들이 과격하게 예수님의 몸에 손을 대려 할 때마다 피하셨고, 요한복음에서는 그것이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세 차례에 걸친 유월절에 대한 말씀이 나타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셨다. 베다니는 뒤에 쭉 나옵니다만 예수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셨던 마을입니다. 문둥병자 시몬을 고쳐주시기도 했기 때문에 베다니 사람들은 거의 다 예수님을 압니다. 베다니에 사는 사람들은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겠지만 대부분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었고 예수님의 능력을 많이 경험했던 예루살렘 바로 근처에 있는 마을이기는 하지만 예수님을 환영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그 어떤 유대지방의 마을들보다 많은 그런 마을입니다. 그 마을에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다른 마태마가 누가복음의 말씀을 비추어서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시다가 어느 순간 당신의 때가 가까이 오셨음을 느끼며 늦기 전에 예루살렘에 당도하기 위해서 갈릴리를 출발하셨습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직선거리로 아무 일정 없이 곧바로 가도 꽤 먼 거리입니다. 하루 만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죠. 과거의 걸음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 본다면. 그런데 주님께서는 특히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직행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 와중에 이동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많은 어떤 사연들이 있었습니다. 곳곳에서 능력을 행하기도 하셨고 말씀을 전해주기도 하셨습니다.
그 여러 가지 일들을 다 마무리하고 지금 베다니에 오신 것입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유대지방으로 오고 계신다라는 소식을 이미 들었을 것입니다. 또는 성경에 이제 소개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쩌면 마리아와 마르다가 사람을 보내어서 주님, 언제쯤 저희 마을에 오시나요? 며칠쯤 남았나요? 어, 닷새 후면 도착할 것 같다. 아, 예, 알겠습니다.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저희 집으로 오세요. 이렇게 어쩌면 소식을 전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유월절 엿새 전에 베다니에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날짜에 오셨다며 마리아와 마르다는 기뻐했을 것입니다. 이미 여러 날 전부터 주님께서 오시면 잔치를 하려고 필요한 물품들을 준비해 놓았고 주변 여인들에게 도움을 청해 놓았을 것입니다. 드디어 주님이 오셨습니다. 제자들도 왔고 그래서 그 마을에서 잔치가 열렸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마리아와 마르다는 그리고 나사로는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부자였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나 잔치를 열 정도로 많은 돈을 아낌없이 썼던 이유는 죽을 수밖에 없는 나사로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 집안에 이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의 부모님의 유산을 오라비 나사로가 다 물려받는 것인데 그게 다 날아갈 뻔했는데 다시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몰라도 예수님께는 아까울 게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 말씀을 보면 매우 흥겨운 분위기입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가 열리는데 마르다는 일을 하고 마르다는 도움을 청했던 여인들과 함께 음식을 장만하고 손님들에게 계속해서 음식을 공급해주고 마르다의 얼굴에는 피곤한 기색이 없었을 것. 콧노래를 부르면서 기쁨으로 사람들을 대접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사로는 예수님 가까운 곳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은 아니지만 나사로야, 이리 가까이 와서 앉도록 해라. 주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웃는 주님의 얼굴, 웃는 나사로의 얼굴, 그리고 그 주변의 여러 제자들의 얼굴들이 연상이 됩니다. 잔치가 길어져 어두워져 가지고 곳곳에 불을 밝혔는데 오늘날처럼 환하진 않았겠죠. 어슴푸레 했을 것입니다. 그 불이 어떤 불인지는 모르지만 예를 들면 촛불 같은 것이었다면 불꽃이 흔들리면서 얼굴도 어른어른 거렸을 텐데 따뜻하고 푸근한 분위기가 계속 이어졌을 것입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마리아는 뭐하지? 마르다는 음식을 나르고 있었고 나사로는 예수님 근처에 앉아서 정겨운 환담을 나누고 있었는데 마리아는 어디 갔지? 여봐라, 마리아는 어디 갔느냐? 마리아도 이리 가까이 와서 앉으라고 해라. 그렇게 말씀하진 않으셨지만 틀림없이 마리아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이상했을지도 모릅니다. 마리아는 처음에 주님께서 오셨을 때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잔치가 시작되었을 때 언니를 도와서 음식을 나르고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음식을 옮겨주고 그렇게 하더니 중간에 사라진 겁니다. 어쩌면 마리아의 표정은 언니처럼 콧노래를 부르며 즐겁지만은 않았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아무도 모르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계획은 매우 비장한 계획이었을 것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마리아가 그때 잠깐 보이지 않았던 이유는 예수님에게 부어드리기 위해서 향유를 가지러 간 것이었습니다. 이 향유는 순전한 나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향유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중에 나드라는 향유는 이스라엘 주변에서 나는 것도 아닙니다. 인도 지역에서 나는 것을 수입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비싼 것이었겠습니까? 아주 작은 양이었지만 한 근이면 오늘날 무게로 불과 삼사백 그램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 값어치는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었습니다. 한 데나리온이 특정 기술이 없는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요즘 돈으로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삼백 데나리온이면 삼천만 원에서 사천오백만 원. 특정한 기술이 없는 노동자의 일 년치 월급입니다. 그 돈을 다 쏟아 부어야 겨우 나드 한 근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향유는 과거의 기술로는 아무리 뚜껑을 잘 닫아두어도 향기가 새어나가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 향유를 담을 때에 그 뚜껑을 봉합을 해버립니다.
진흙으로 뚜껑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대로 진흙이 굳어서 혹시 병을 넘어뜨리더라도 향유가 흘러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향유를 사용할 일이 있을 때 그 주둥이 부분을 깨트립니다. 그래야 비로소 그 안에 있는 향유를 꺼내서 쓸 수 있는 것이죠. 말 그대로 옥합을 깨트린 것입니다. 옥합을 깨트리고 그 안에 있는 향유를 주님께 부어드렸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그 향유를 주님의 머리에 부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한 복음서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에는 주님의 발에 부어드렸습니다. 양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순식간에 향유가 부어졌을 것이고, 순식간에 그 냄새가 온 집안에, 아니 그 바깥의 거리에까지 뿜어져 나갔을 것입니다. 냄새를 맡는 순간 매우 값지고 고급진 냄새가 났을 것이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마리아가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마리아가 어떤 심정인지 다 아시는 것처럼 놀라지 않으시고 마리아를 말리지 않으시고 그저 마리아를 바라보셨습니다. 웬일인지 마리아는 울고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눈물은 주님의 발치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향유와 또 자신의 눈물을 자신의 머리털로 닦아드렸습니다. 내가 가서 내 머리털로 주님 발을 닦아드려야지. 이렇게 처음부터 계획한 건 어쩌면 아니었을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고 주님 가까이에 있다가 눈물을 흘리다 보니 그 눈물이 주님 발에 떨어진 것이 보였고 자신도 모르게 늘어뜨려진 머리칼로 얼른 그것을 닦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 발은 사람의 몸 중에서 가장 낮은 부분이고 머리털은 사람의 몸 중에서 가장 높은 부분입니다. 주님의 가장 낮은 것이 나의 가장 높은 것보다 높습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그런 행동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 행동에 나사로도 어쩌면 놀랬을 것입니다. 마르다도 어쩌면 놀랬을 것입니다. 오라비나 언니와 미리 상의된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향유는 자신 위해서 또는 자신의 오라비를 위해서, 자신의 가족들 중에 누군가를 위해서 오랫동안 모아왔던 돈으로 산 매우 소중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생명과도 같은 것이었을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그것이 마리아의 생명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을 나사로도 알고 마르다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주님께 부어드린 것입니다. 자신의 오라비를 살려주신 것이 너무 감사해서, 그리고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주님을 볼 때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너무나 감사하고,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사랑의 마음이 마음속에서 끌어올랐습니다. 그저 주님 참 좋은 분이다, 고마운 분이다 라고 하기에는 주체할 수 없는 뜨거운 마음이 끌어올라서 그걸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 가족들을 사랑해 주셔서, 저희 가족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셔서, 저희 오라버지 생명을 다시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말로 하는 것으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가슴 속의 그 뜨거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향유옥합을 들고 나온 것입니다. 주님 앞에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그 옥합을 깨뜨렸던 것입니다. 자신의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았지만 조금도 불쾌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저 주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이 그렇게 표현되는 것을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나 그런 마리아의 모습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주님께서 많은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랍비이신데, 심지어 많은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인데 뒤로 다가가서 주님의 발을 만지작거리는 여인의 모습이다. 이걸 어찌 아름답고 단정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서 수작이냐? 저리 꺼져라. 네가 주님을 만나기 전에 하던 행실을 버리지 못했구나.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자리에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가롯 유다가 있었습니다. 가롯 유다가 그 여인을 꾸짖습니다. 아니 어찌하여 이 값비싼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데 쓰지 않았느냐? 왜 이것을 아깝게 이렇게 허비하느냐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가롯 유다의 그런 말은 말 그대로 주제넘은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님을 팔 자입니다. 배신할 자입니다. 심지어 그는 지금까지도 돈을 맡아왔는데 예수님을 위해서 쓰라고 여러 사람들이 후원해준 그 돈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는데 그것을 주님과 제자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쓰지 않고 도적질해 왔습니다. 야, 이 예수님을 철석같이 믿는 이 여인이 저 옥합을 주님께 내놓았다면 저걸 삼백 데나리온으로 환산할 수 있었을 것이고, 내가 백 데나리온쯤, 요즘 돈으로 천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를 슬쩍 해도 다들 바쁘기 때문에 눈치채지 못했을 텐데, 아이고 아까워라. 이런 도둑놈 심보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표면적으로는 가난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선한 사람인 것처럼 말하고, 주님께서 그 마음을 아셨지만 그 자리에서 그 가롯 유다의 마음을 드러내신 것은 아닙니다. 그저 가만두어라. 그 여인을 책망하지 마라. 그 여인은 나의 장래할 날을 준비하는 것이다. 가난한 자들을 구제한다고? 가난한 자들 구제해야지. 그건 소중한 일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사명이다. 그러나 가난한 자는 언제나 있다. 그렇지만 나의 장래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말씀에서는 나의 복음이 전하는 곳에 이 여인의 이야기도 전하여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기도 하셨죠. 자, 오늘 말씀은 그 뒤에 많은 유대인들이 주님을 보러 왔다는 말씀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뭐라고? 예수란 사람이 다시 우리 유대 지방에 왔다고? 어디 있대? 하고 베다니에 있대. 그 저 베다니에서 여러 기적들을 많이 행하셨나 봐. 그래서 잔치가 벌어졌다는구만. 그래? 우리 한번 가보자.
그 예수가 정말로 그렇게 신통한 사람인지 하나님께로 온 사람인지 소문이 무성한데, 아, 이번엔 내가 직접 봐야 되겠어. 그리고 정말로 그 죽었다는 나사로가 살아있는지 내가 봐야 되겠어. 해가지고 많은 유대인들이 주님께 왔습니다. 이 표현을 한 그 헬라어 원문을 보면 그 문법적인 의미가 계속해서 유대인들이 오고 있었다. 한꺼번에 많은 무리가 왔다기보다는 서너 명이 오고 그 뒤에 또 서너 명이 오고 그런 식으로 계속 주님을 보러 오려는 유대인들이 줄을 이었다. 그런 의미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자, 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걸 깨달은 자는 많지 않았겠습니다만 최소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는 것, 예수님의 능력이 우연이 아니고 마귀왕 바알세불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점점점 많아졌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예수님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셔야 되고 심지어 예수님께서 수치와 모욕과 죽음을 당하셔야 되는 시간이 다가온 것이기 때문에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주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을 때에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셨던 것처럼 육체를 입은 인간으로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고통스러운 시간이 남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 수치의 시간, 고통의 시간, 죽음의 시간이 주님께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그 순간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으시는 순간이며 죄인을 위한 구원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고 하나님의 큰 그림이 한 큰 포인트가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장의 고통과 수치를 개의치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위해서 두려움 없이 전진해 나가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주님께서 이제 곧 죽으시고 그동안 함께하던 제자들을 비롯한 여러 성도들, 그 성도들을 남겨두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 남겨진 제자들에 대해서는 매우 애틋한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정해진 때에 정해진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고 하나님께 돌아가시는 것이지만, 그러나 땅에 남겨질 제자들을 비롯한 당신의 사람들은 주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셨는데 그들에 대해서는 애틋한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을 걱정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당신은 얻어 맞으셔야 되고 뭐 그런 걸 걱정해야 될 것 같은데 주님은 제자들을 걱정하시고 자기 자신이 아니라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과 엿새 정도밖에 남지 않은 이 시간 동안에 제자들과 함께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씀들을 전해 주십니다. 왜 이렇게 주님이 요새 우리와 함께 하는 시간이 많지? 요새는 우리와 함께 하고 있을 때 그냥 쉬는 것이 아니라 계속 뭔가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것 같아. 그리고 그 말씀의 내용도 그렇고 주님의 표정도 그렇고 좀 비장하신 것 같아. 왜 그러시지? 어쩌면 제자들은 주님께서 곧 죽으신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라는 것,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실 것과 하나님께로 다시 올라가실 것이라는 것을 아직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님이 왜 이렇게 하시나 의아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 제자들을 위해서 한마디라도 더 조언을 해주시려고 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 소중한 주님의 말씀들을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묵상하게 될 텐데 마음을 더 모아서 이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주님의 장례할 날, 그 날을 위해서 생명처럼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무릅쓰고 모아두었던 돈을 향유로 사두었었는데 그것을 아낌없이 주님께 부어드렸던 마리아는 자신도 모르게 주님의 장례를 준비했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참여하게 된 것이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자신도 모르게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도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가기까지 주님을 향해서 사랑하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형태가 되었든지 주님의 뜻을 위해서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시고 그렇게 주님의 쓰임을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